예, 안녕하십니까. Biz영입니다. 자, 오늘은 나얼 선생님의 그 발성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동영상 라이브이고요. 이 영상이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선생님들이 뭐 분석을 하셨는데 저는 좀 다른 관점에서 분석을 드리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우리의 이별 그
네, 지금 보시면은 나얼 선생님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하는 것이 보일 거예요. 우리가 발성하는 데 있어서 기본 동작이 뭐냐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중심이 중간에서부터 앞쪽으로 갔다가 뒤쪽으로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심이 이동을 하게 되면 상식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정가운데를 기준으로 앞쪽으로 이동하면 몸이 펴지고요. 뒤로 이동하면 몸이 구부러져요. 네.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죠. 우리가 앞으로 몸을 쭉 내밀면 가슴을 쭉 내밀면서요. 앞으로 내보내면은 몸이 쭉 펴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뒤로 살짝 숙이면은 엉덩이 고관절이 구부러지면서 살짝 몸이 기울어지죠. 굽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힘의 전달이나 이동을 위해서 사람은 스프링처럼 이렇게 구부러졌다가 이런 식으로 힘을 전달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힘을 전달하는 행위와 똑같이 발성도 그 길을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그 파 하실 때, 이 파아란 하실 때 지금 여기 지금 요 보시면은 요렇게 요 입, 코, 인중을 기준으로 이렇게 쭉 일자가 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기준소리 요렇게 요 기준선을 따라서 소리를 먼저 내보내고요. 그 다음에 이 구부러진 호흡으로 쭉 빼서 이렇게 밀어서 내보내는 이 두 가지 행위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직선, 직진으로 코를 따라서 인중과 코를 지나서 직진하는 소리가 있고 이렇게 돌아서 앞으로 나가는 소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방법은 소리를 직진으로 내보낼 때 그 파 하실 때 그 파 하실 때 파 이별을 하신단 말이에요. 여기서 요 두 개가 만나면서 이 머리 위쪽에서만 호흡으로 돌려버리는 게 빠사지오예요. 그래서 나얼 선생님은 여기 인중에서 소리를 돌려서 뒤통수로 돌려갖고 이렇게 소리를 나면서 앞니마에서 소리를 다 모아서 소리를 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파 하실 때 요 턱 모양도 좀 보시면 좋은데요. 요 턱이 앞으로 이렇게 밀려 나와 있고요. 이 윗입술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시면은 아래로 밀고 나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 파, 그 파 하실 때 여기서 파 할 때 위로 소리를 프 하고 호흡이 이게 바, 브 소리인데 파찰음처럼 프, 프 하면서 확 뱉어내세요. 프 하시면서 위쪽으로 쭉 올리면서 프 하면서 직선으로 후 하고 호흡을 쭉 올리시고요. 프 하시고 아 하고 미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파 이렇게 여기서 소리를 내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기억에 하시고서 다시 앞으로 오신 다음에 하고 호흡을 마저 뱉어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기억에 나 하시면서 여기 가슴의 소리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호흡이 여기서 소리가 여기서 다 되어져 있고 느, 아, 안 하시는데 느 하실 때 느아, 느아, 느아 하면서 호흡이 위로 올라가고요. 느, 느 하고 난 다음에 아은 할 때는 느 하시면서 밑에 소리가 되어져 있기, 가슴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횡격막, 배꼽이 다 일자로 받치고 있고 하신 거예요. 하시고요. 상이 있다면 미소를 지으리 하십니다. 제가 지금 가슴에 댄 소리가 잘 안 들어가서 소리가 굉장히 얇고 가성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된 소리를 넣으면은 예, 요렇게 소리가 요 가슴에서 대져서 나와요. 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laughs> 연습을 좀 제대로 못 해갖고 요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건데, 말씀드리고 싶어 온 거는 핵심이 뭐냐면, 지금 나얼 선생님 여기서 인중서 소리를 돌려서 뒤로 이렇게 돌아가시는데 여기 상단에서만 소리를 내시는 거예요. 지금 이미 여기까지 이마의 상단까지 다 아포지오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만 소리를 돌리시는 거예요. 이마의 전두엽, 예, 전두동, 사골동, 예, 요 톡 튀어나온 자리에서만 소리를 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머리통이 쫙 울려서 소리가 나는 거고요. 가슴에서 된 소리, 입술에서 내보내는 소리가 다 합쳐져서 소리가 나고요. 반드시 배꼽과 이 앞쪽에서 구부러지는 소리, 들어가는 소리, 나가는 소리가 일정합니다. 그래서 항상 박자가 파 하실 때, 프 하실 때 소리를 직진으로 보내고요. 호흡을 먼저 쭉 보내고 그 다음에 진동을 넣어요. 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세를 여기서 가슴하고 여기서 하시는 겁니다. 입술 위에 인중에서나 요 콧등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쭉 올려놓고요. 호흡을 하고 밀어낸 다음에 먼저 윗입술로 밀어서 인중에다가 갖다 대고 호흡을 올려요. 이게 술비아또입니다. 그거 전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한 구간 안에 있는 거예요. 배꼽서부터 폐, 그리고 여기 이게 다 일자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시면서 진동을 보내세요. 밑에서 가슴을 집어넣고 체스트 스트로크를 뚝 때리는 겁니다. 팍 집어넣고 가슴을 팍 집어넣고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시는 겁니다. 제가 여기다가 집어넣고 소리를 내면 시끄러워가지고 동네에서 쫓겨날까봐, 예, 소리를 크게 못 내갖고 가슴 된 소리를 잘 못 냅니다. 예, 연습이 그쪽으로 할 수가 없어갖고 그냥 약간 가성스럽게 소리를 많이 내서 좀 듣기에 가성 내면서 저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한다고 하실까봐 죄송하기는 한데, 요것이 제가 말씀드리는 체스트 스트로크, 가슴이 들어가면서 밀어내면서 호흡을 쫙 내보내는 것, 가슴이 들어가는 소리, 그 소리가 탁 들어가면서 밀고 나가는 소리가 나와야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Biz영이었습니다.